안녕하세요. 메이드봉입니다. 제가 지금 이 원피스를 떴는데 거기에 여기 위에 부분에 요런 짧은 가디건을 하나 뜨려고 합니다. 가디건을 뜨려고 하는데 제가 실은 먼저 썼던 실, 요거 빨간 실, 까만 실, 하얀 실, 요거 요렇게 이렇게 세 가지 종류로 이걸 뜨려고 합니다. 요 두 개는 요런 부분을 가장자리 요런 부분을 뜨려고 합니다. 그 다음에 코바늘은 오 호, 오 호로 제가 뜹니다. 오 호로 코바늘을 오 호로 뜹니다. 제가 원피스는 스물한 단을 떴습니다. 요 위에 부분을 스물한 단을 떴습니다. 근데 가디건을 열아홉 단을 뜨려고 해요. 가디건은 조금 여기보다 옆, 여기가 조끼 부분인데 여기까지 내려오게 안 하고 좀 두 칸 정도 올라가게 뜨려고 합니다. 조금 좀 귀엽게 뜨려고. 그래서 밑단을 밑에를 여기를 여기는 아홉 단을 떴는데 가디건은 여, 세 단을 뜰 겁니다. 본래 여섯 단을 떠야 되는데 세 단을 뜰 겁니다. 왜 세 단을 뜨냐면 내가 요런 요 부분 가장자를 요 부분으로 처리할 겁니다. 이렇게 어떻게 되냐면 제가 그림을 그려봤습니다. 요런 식으로 요런 식으로 해야 되기 때문에 요, 요 부분이 요 부분이 한 삼 센티미터 정도 되더라고요. 삼 센티미터 조금 안 되는데 그게 있기 때문에 요거를 세 단만 뜰 겁니다. 요게 한 삼 센티미터면은 한 세 단 정도가 되더라고요. 세 단 정도. 그러니까 이게 여섯 단 정도 되게 제가 뜰 겁니다. 여섯 단을 뜰 건데 밑에는 아홉 단 뜨는데 여기는 여섯 단만 뜨겠습니다. 여섯 단만 뜨고 이제 팔 부분은 여덟 코를 줄이겠습니다. 앞에서 이 원피스에서는 일곱 코를 줄였는데 앞코를 일곱 코를 여기를 앞코를 일곱 코 줄이고 이렇게 떴는데 뒤에는 다섯 코 줄이고 이렇게 떴더니 약간 뭐라 그럴까 조금 딱, 딱 너무 딱 맞는 것 같아서 가디건은 너무 딱 맞으면 안 될 것 같아서 팔 부분을 한 코씩 더, 더 코를 줄이겠습니다. 그리고 뒤 앞목은 앞목 요 부분은 요 부분은 내가 이거 여기랑 똑같이 일곱 단 남겨놓고 위에서부터 일곱 단을 남겨놓고 거기서부터 이렇게 줄이기 시작했습니다. 여기는 그냥 빼버리고 그다음에 이렇게 줄이고 뒷목은 세 단 남았을 때 똑같이 얘랑 뒷목은 세 단 남겼을 때 줄이기 시작하겠습니다. 요거는 잘 생각해서 줄여야 되니까 이거는 신경 써서 뜨기 시작해야 됩니다. 그래서 이제 요거에 백이십 코를 했습니다. 백이십 코를 제가 백이십 코를 했는데 앞부분을 생-, 계산을 해야 돼서 앞부분을 여기를 이렇게 둥그렇게 파야 돼서 제가 요거를 다섯 코로 줄이려고 그래요. 다섯 코. 다섯 코를 줄이려면 열, 요쪽, 요쪽하고 요쪽하고 열 코를 빼야 돼요. 열 코. 열 코를 빼면 백이십 코에서 열 코를 빼야 돼요. 그럼 백십 코 정도를, 백십 코를, 백십 코를 만들어 갖고 이제 뜨기 시작하겠습니다. 백십 코. 백십 코면 둘로 나누면, 아니, 이제 먼저 뒤에가 육십 코를 남겨놓으면 여기가 오십 코 정도 되겠죠. 오십 코. 오십 코. 여기 육십 코. 뒷부분이 육십 코, 앞부분이 육십 코인데 일단 백십 코를 뜨겠습니다. 제가요. 이렇게 코를 이제 잡겠습니다. 이거 그거. 일단 동그랗게 해갖고 이거를 이렇게 코를 일단 잡고 제가 백열 코를 잡는다고 했어요. 백열 코. 코 뜨시는 건 아시겠죠? 하나, 둘, 셋, 넷, 다섯 이렇게 해서 백열 코를 잡겠습니다. 제가 이렇게 백열 코를 잡았습니다. 백열 코를 잡았습니다. 그럼 이제 지금부터 뜨기 시작합니다. 제가 길게 뜨기로 뜰 겁니다. 길게 뜨기로 뜰 것인데 하나, 먼저는 사슬코 세 개, 하나, 둘, 세 개를 잡고 이렇게 감고 요 코에다 사슬코 세 개 뺀 그 옆에 코에다가 이거를 넣고 이렇게 뜨겠습니다. 일단은 한 단을 먼저 이 끝까지 길게 뜨기를 뜨겠습니다. 이렇게 하나, 그 다음 코 이런 식으로 일단 이 끝까지 제가 뜨겠습니다. 제가 이렇게 이제 한 단을 딱 떴습니다. 한 단을 떴으면 이제 제가 이렇게 가디건을 요런 모양으로 이렇게 접어서 떠야 되니까, 접어서 떠야 되니까 여기서부터는 이렇게 한 코씩 늘려가야 돼요. 여기가 이렇게 둥근 모양으로. 여기도 마찬가지로 한 코를 늘려가야 돼요. 이제 뜰 때 조심해야 되니까 제가 이렇게 그림을 그렸는데 조금 <laughs> 그림을 잘 못 그려요. 그래서 대충 그려봤는데 요 부분, 요 부분을 지금 해야 돼요. 요 부분은 한 코씩 늘려나가야 되고 얘도 한 코씩 늘려나가야 돼요. 여기도. 그리고 요 팔 부분은 여기 세 단만 뜨고 이게 팔 부분을 팔 거니까 요거도 한 단 떴으니까 한 단 더 뜨고 한 단 더 뜨고 거기서부터 이제 팔을 이렇게 줄여나갈 것입니다. 그러니까 이 가디건 뜨는 건 조금 신경을 써야 될 것 같아요. 여기서는 앞부분, 요게 둘 다 앞부분이에요. 요 앞부분에서는 한 코씩 줄이는 게 아니라 늘려가야 됩니다. 제가 이제 한 코씩 늘려가겠습니다. 이렇게 이제 떴으니까 이게 이렇게 올라와서 일단은 사슬 뜨기를 하고 하나, 둘, 셋 하고 여기에다 코에다 넣고 한 코 뜨고 그 코에다 또 한 번을, 한 번을 더 떠줘요. 그 코에다. 그러면 한 코가 늘어난 겁니다. 한 코가 늘어나면 여기 이제 비스듬히 돼야 되니까 그 다음에는 이제 그냥, 그냥 계속 뜹니다. 계속 뜨고 계속 이제 길게 뜨기로 계속 뜨겠습니다. 길게 뜨기로 계속 떠서 이렇게 계속 떠가지고 제가 일단은 계속 떠서 계속 떠서 여기 끝부분까지 제가 일단은 오겠습니다. 제가 이제 여기서 여기서는 한 코를 늘려줘 갖고 이렇게 됐어요. 그럼 이제 이 끝부분까지 왔어요. 한 단 뜨고 그 다음 뜨고 여기서도 한 코를 늘려줘야 돼요. 가장자리에서는 한 코씩 늘려줘야 돼요. 그래서 여기를 일단은 여기까지 뜨고 여기가 마지막 코니까 마지막 코에서 한 코를 늘려줍니다. 이 코에서 이게 마지막 코니까 이게 사슬이 아니고 마지막 코예요. 마지막 코에서 한 코 뜨고 그 다음 또 한 코를 거기다가 더 뜹니다. 여기다가 한 코를 더 떠야 됩니다. 여기다가 한 코를 더 뜨겠습니다. 한 코를 이렇게 늘려줍니다. 그 다음에 이렇게 늘려주니까 이렇게 비스듬히 가잖아요. 그 다음 여기서도 항상 처음에 뜰 때는 이 가장자리 부분에서는 계속 한 코씩 늘려줘 갑니다. 이번에 이제 사슬뜨기 세 개 하고 그 다음에 요 코, 요게 코니까 요게 코에 여기가 여기가 코, 한 코 뜨고 또 한 코 늘려주고, 이 부분에서는 꼭 처음 부분에서는 꼭 한 코를 늘려줍니다. 그래야 이게 둥근 모양이 되니까 일단 이제 두 코가 늘어났습니다. 그 다음에 이제 계속 길게 뜨기로 계속 나갑니다. 길게 뜨기로 여기도 계속 이렇게 나가갖고 제가 또 쭉 길게 뜨기로 떠갖고 여기까지 와서 여기까지 와서 또 한 코 늘리겠습니다. 제가 또 이렇게 떠갖고 요 끝부분까지 왔습니다. 끝부분까지 왔으니까 또 이제 한 코를 늘리겠습니다. 여기 코가 여기니까 네. 다가 놓고 사슬코에다 놓으면 안 되고요. 요 코에다 놓고 이렇게 한 코 뜨고 거기다가 또 한 번 더, 여기다가 한 번 더 이렇게 떠주고 이렇게 떠줬더니 이제 이렇게 둥근 모양으로 제가 갑니다. 그 다음에 이제 여기서 조심할 게 이제 제가 분명히 이제 팔, 저기 팔 부분, 팔 부분은, 팔 부분은 여덟 코를 줄여야 된다고 그래서 여덟 코를. 근데 여기를 세 단만 뜬다 그랬어요. 세 단만. 밑부분은 세 단만 뜬다 그랬어요. 그래서 지금 세 단을 떴어요. 이렇게 세 단. 세 단을 떴으니까 이제는 팔을 제가 여기서부터 줄여 나가야 돼요. 이렇게 이제 반을 접어갖고 그리고 반을 여기 육십 코를 남겨놓고 여기 이렇게 돼야 돼요. 이렇게 육십 코. 여기, 여기, 이거 이제 이거 조심해야 돼요. 육십 코를 제가 이제 표시를 해야 되겠습니다. 제가 이렇게 뒷판을 요게 육십 코입니다. 육십 코를 남겨놓고 요게 이렇게 이제 앞판으로 갈 건데, 여기서부터 이제 요 팔 부분을 제가 이렇게 줄여나가야 되기 때문에 요 표시를 한 겁니다. 여기서부터 이제 줄여나가야 돼서 여기를 이제 제가 또 뜨겠습니다. 여기 뜨는데 여기 이제 끝부분까지 이제 두 코를 제가 늘렸습니다. 두 코를 두 코를 이렇게 한 코에 두 코를 늘렸습니다. 그 다음에 이제 돌아가서 또 마찬가지로 사슬 세 개 뜨고, 여기서도 또 요 코에다가 요 코, 요 코에다가 두 코를 넣겠습니다. 하나, 둘. 제가 이 부분은 좀 둥글게 뜬다고 생각하니까 둥글게 떠야 되니까 제가 이렇게 그림을 잘 못 그렸습니다. 이렇게 둥글게 떠야 되니까 제가 여기를 코를 늘리고 가는 겁니다. 그 다음에 이제 그냥 사슬뜨기를, 아니 사슬 이렇게 긴뜨기를 계속 이렇게 떠나가겠습니다. 떠서 어디까지 오냐면 요 부분까지, 요 부분에서 이렇게 코를 줄여야 되니까 요 부분까지 떠 오겠습니다. 이렇게 길게 뜨기를, 길게 뜨기를 그 부분까지 이제 떠 오겠습니다.
제가 이제 여기까지 왔습니다. 요 코는 뒷부분이니까 이제 두 코를 남겨놨습니다. 두 코를, 두 코를 남겨놓고 이제 한 코씩 줄여야 됩니다. 코를 줄일 때는 요거를 뜨고 이렇게 뜨고 그 다음 또 한 번 감아서 여기를 뜨고 이렇게 뜨고 요걸 한꺼번에 빼줍니다. 요걸 한꺼번에 이렇게 빼주고 요거 남겨놓고 이렇게 뜹니다. 그래서 한 코를 줄였습니다. 그 다음 이제 되돌아와서 사슬뜨기를 또 뜨고 그 다음에 이제 그냥 여기서도 마찬가지로 여기 두 코 줄이니까 여기도 두 코를 줄여야 됩니다. 이건 길게 뜨기이기 때문에 바로바로 넘어갔을 때 또 줄여야 됩니다. 한 코를. 여기서는 바로바로 한 코씩 뜰 때마다 한 코씩 늘렸고 여기서는 바로 또 한 코를 줄여야 됩니다. 그러니까 여기 뜬 데다가 또 한 번 더 여기 뜨고 그 다음 또 여기다 또 뜨고 그래서 또 한 코를 줄였습니다. 이렇게 한 코를 제가 이렇게 여기가 지금 앞부분이니까 제가 여덟 코를 줄인다고 그랬습니다. 여덟 코를 여덟 코를 줄여야 됩니다. 이제 앞목 부분하고 이걸 잘 보고 생각을 해야 돼요. 앞목 부분하고 이제 줄이고 또 이제 길게 뜨기로 계속 이렇게 떠나가겠습니다. 계속 이렇게 떠나가고 제가 또 이 앞부분까지 오겠습니다. 제가 또 이 앞부분이 왔습니다. 앞부분에선 제가 또 마지막 코에서 한 코를 또 늘리라고 했습니다. 마지막 코에서 한 코를 늘리겠습니다. 한 코 뜨고 또 그 코에다 한 코를 더 뜨고 이렇게 떴습니다. 떴습니다. 제가 지금 하나, 둘, 셋, 넷, 다섯 코, 다섯 코를 늘렸대. 제가 여섯 코까지만 늘리고 다음 코에서만 한 코 더 늘리고 그만 여기는 그만 늘리고 그냥 뜨겠습니다. 그다음 이제 돌려서 이제 여기서 한 코를 늘려주면은 하나, 둘, 셋. 여기서 이제 여기 부분에다 또 한 코를 넣어주고 또 여기다 한 코를 더 넣어주고, 그러니까 제가 이제 여섯 단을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단이에요. 여섯 단을 뜨고 이제 쟤는 여기서는 이제 그만 늘리고 계속 그냥 뜨겠습니다. 여기 이제 계속 이제 사슬뜨기로 그래서 사슬뜨기를 가서 네, 여기는 이제 더 이상 코를 안 늘릴 겁니다. 이렇게 사슬뜨기로 또 계속 가서 여기서 한 코 늘리고 여기도 여덟 코를 줄인다고 그랬어요. 여덟 코. 팔 부분에서는 여덟 코를 줄인다고 그랬어요. 그러니까 여덟 코를 줄이고 계속 이렇게 코를 줄이면서 계속 뜨겠습니다. 이렇게 또 이게 팔 라인에 또 두 코가 남았습니다. 그럼 이제 두 코를 또 줄여야 돼요. 이렇게 뜨고 또 이렇게 뜨고 이렇게 뜨고 이렇게 빼주고 그다음에 이렇게 빼주고, 그럼 이제 또 한 코, 한 코, 한 코, 세 코를 줄였습니다. 지금까지 세 코를 줄였어요. 그 다음 여기서 이렇게 또 사슬뜨기 해주고 그 다음에 또 여기서도 한 코를 줄입니다. 이렇게 뜨고 또 뜨고, 그래서는 이렇게 길게 뜨기라 바로 줄여야 됩니다. 이렇게 벌써 이게 한 코 줄인 게 한 단에 한 코씩 줄인 게 하나, 둘, 셋, 네 코를 줄였습니다. 제가 여덟 코를 줄여야 되니까 그 다음에 이제 길게 뜨기로 계속 뜨겠습니다. 길게 뜨기로 계속 이렇게 뜨겠습니다. 제가 이제 이 앞부분에서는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여섯 코만 늘리고 그 다음 부분은 안 늘린다고 하-, 했습니다. 그래서 이제 여기까지 뜨고 여기까지 뜨고 그냥 늘리지 않고 그냥 되돌아가겠습니다. 되돌아가서 계속 뜨고 어느 부분에서는 이제 여기 앞 목 부분을 파야 됩니다. 앞부분이기 때문에 여기는 여덟 코를 줄여서 이제 지금 네 코를 줄였으니까 조금 더 줄여야 됩니다. 이제 하나, 둘, 셋, 사슬 뜨고 이제 여기도 마찬가지로 요 코에다 놓고 요 사슬코 옆에 요 코에다 꼭 넣어야 됩니다. 여기는 이제 더 이상 늘리지 않고 그냥 이렇게 뜨겠습니다. 이렇게 뜨고 계속 뜨면서 여기는 여덟 코를 제가 줄인데 네 코를 줄였으니까 여덟 코 줄이기 전까지 제가 오겠습니다. 그 다음에 요 앞라인은 제가 지금 앞부분은 제가 앞목 부분을 일곱 단을 남겨놓고 일곱 단을 남겨놓고 계속 줄이라고 그랬는데 아무리 생각하니까 여기서 원피스가 일곱 단이니까 가디건은 조금 더 앞부분을 파야 될 것 같아서 일곱 단이 아니라 아홉 단을, 아홉 단을 계속 아홉 단째부터 계속 한 칸씩 이렇게 한 코씩 줄여나가겠습니다. 그래야 조금 나을 것 같아요. 원피스보다는 조금 더 파야 되겠다는 생각이 들어요. 그래서 제가 이제 여기 이렇게 보니까 여기를 여덟 코를 다 줄였어요. 이게 팔 부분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여덟 코를 다 줄였어요. 그러니까 이 단 뜰 때마다 한 코씩 계속 줄여나가니까 그냥 여기는 여기까지 뜨고 또 돌려서 바로 또 줄여야 되고 그래요. 돌려서 바로 줄여야 되고 그래서 여덟 코를 다 줄였고 팔은 여덟 코를 다 줄인다 그랬고 뒷코는 여섯 코니까 뒷코는 아직 안 뜨니까 여덟 코 다 줄였으니까 여기는 그냥 떠나가겠습니다. 코를 안 줄이고. 근데 여기 부분에서 이제 아홉 단 남겨 지금 내가 열아홉 단을 뜬다 그랬어요. 근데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열 단을 떴어요. 근데 열아홉 단을 뜬다니까 아홉 단부터는 이제 계속 한 칸씩 아홉 칸 남겨놓고 계속 줄여야 되니까 이게 이제 열, 열 단째니까 열 단째, 이제 둘, 넷, 여섯, 여덟, 열, 열한 단째니까 열한 단째부터는 한 코씩 이제 줄여 나가겠습니다. 여기서도 이제 줄여 나가겠습니다. 이제 제가 지금 두 코를 남겨놓고 두 코를 이렇게 남겨놨어요. 한 코, 두 코, 요 사슬코는 아니고요. 그다음 이제 여기서도 줄이겠습니다. 이렇게 줄이고 이렇게 줄이고 앞부분은 계속 줄여나가겠습니다. 이렇게 한 코 줄였고요. 또 여기 와서 사슬뜨기 하고 와서 돌려서도 바로 한 코를 줄여야 됩니다. 여기 사슬코 한 그 코에다 놓아야 돼요. 요 코를 안 하고 여기 건너뛰면 이거 한 코가 줄어들게 됩니다. 그러니까 꼭 사슬코 한 그 자리에다 꼭 떠야 돼요. 그렇지 않으면 한 코가 줄어드니까 여기 뜨고 또 이렇게 뜨고 이렇게 떠서 이렇게 코를 줄여주면 됩니다. 제가 이제 요거 요게 팔 부분에서는 여덟 코를 여덟 코를 다 줄여서 여기서는 그냥 떴습니다. 줄이지 않고. 그 다음 여기가 앞 목 부분입니다. 목 부분에서 여기서 지금 제가 한 코를 줄였습니다. 여기서는 계속 코를 줄여 나가야 됩니다. 계속 끝까지 코를 줄여 나가겠습니다. 여기 두 코가 남았으니까 한 코, 두 코 남았으니까 제가 여기서 코를 줄이겠습니다. 이렇게 하나, 두 단 또 이렇게 그래갖고 이렇게 하면은 이렇게 이렇게 됩니다. 그 다음에 이제 와서 돌려와서 이렇게 여기서도 줄이고 이렇게 돌려와서도 또 줄여야 됩니다. 하나, 둘, 셋, 사슬코 세 개고 여기서도 요 코, 요 코가, 요 코가 이게 코입니다. 이거 코, 이거 빼놓고 하면은 코가 줄어듭니다. 그러니까 여기 하고 이렇게 하고 이거야. 이렇게 해서 또 두 코를 한꺼번에, 한꺼번에 이렇게 뜨면은 코가 줄어듭니다. 이렇게 이렇게 이제 이렇게 돌려서 뜰 때도 꼭 한 코 줄여야 됩니다. 이런 식으로 해서 계속 이렇게 떠나가겠습니다. 이거는 앞부분은 꼭 끝까지 다 떠도 됩니다. 끝까지 다. 아홉 단이죠. 지금 하나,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열하나, 열둘, 열셋. 지금 열세 칸을 떴습니다. 그럼 이제 여섯 칸을 더 뜨면 됩니다. 여섯 코를 더 빼고 나가야 됩니다. 제가 이렇게 떠갖고 앞부분을 여기까지, 이게 열아홉 단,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열하나, 열둘, 열세, 열네, 열다, 열여, 열일곱, 열여덟, 열아홉. 열아홉 단을 뜬다고 그랬으니까 열아홉 단을 뜨고 제가 마무리를 하겠습니다. 여기를 마무리를 하겠습니다. 이렇게 마무리를 해서 여기를 잘라내면 됩니다. 잘라내는데 여기를 꿰매야 되니까 좀 실을 좀 길게 남기겠습니다. 길 정도 남겨갖고 제가 자르겠습니다. 이렇게 잘라냈습니다. 그 다음에 이제 이쪽도 마찬가지로 뜨면 시-, 됩니다. 근데 이제 저는 이제 제가 여기서부터 항상 이렇게 시작했어요. 여기를 요거 줄이는 거를. 그럼 여기서도 여기서부터 이렇게 뜨기 시작하면 됩니다. 그럼 이제 쟤는 이 뒷부분 먼저 떠야 되는데 뒷부분 먼저 떠도 되고 요 앞부분을 먼저 떠도 되고, 그런데 저는 이제 뒷부분을 뜨겠습니다. 왜냐면 이 앞부분은 요거랑 똑같이 뜨면 되니까, 요거랑 똑같이 뜨면 되니까 제가 뒷부분을 먼저 뜨겠습니다. 뒷부분을 먼저 뜨겠습니다. 여기도 이제 뒷부분도 요 코가 제가 뒷부분 시작해 놓은 코라고 했습니다. 요 코가요. 아이고, 요 코가 여기는 했으니까 요 코, 요 코가 뒷부분입니다. 그 코에다 실을 연결하고, 일단 실을 연결해주고, 제가 일단은 실을 연결해주고, 아이고, 실을 연결해도 이렇게 한참 걸립니다. 제가 이게 마음은 삼십 대인데 몸은 육십 대를 바라보니 조금 행동에 굼뜹니다. 이해해 주기 바라요. 마음은 삼십 대인데 아직까지는 이렇게 갖고 일단 사슬뜨기 하나, 둘, 세 개 뜨고 여기서 한 코를 줄였습니다. 얘도 한 코를 줄여 나가겠습니다. 여기 본래 사슬뜨기 뜬 코에다가 이건 여기다 감추겠습니다. 뜨고 한 번 뜨고 그 다음 코에다 또 한 번 뜨고 이렇게 뜨고 그 다음에 빼야 됩니다. 그래 한 코가 줄어드는 겁니다. 이렇게 빼고 떼고 그 다음에 이제 계속 길게 뜨기로 계속 나가겠습니다. 계속 나가는데 어느 부분까지, 여 부분까지, 이 부분까지 해서 여기서도 한 코를 빼야 됩니다. 제가 이렇게 갖고 여기 빼듯이 지금 여기를 제가 몇 코를 뺐다고 그랬냐면요, 팔, 여덟 코, 여덟 코를 줄였다고 그랬습니다. 근데 여기는 뒷부분이니까 한 코를 좀 더, 덜 줄여서 제가 여기서 아, 뒷부분은 여섯 코를, 여섯 코를, 여섯 코를, 여섯 코를 줄인다고 했습니다. 여섯 코를. 그럼 이제 한 코 줄였으니까 여기도 여기까지 와서 또 한 코를 줄여야 됩니다. 계속 그런 식으로 여섯 코를 앞에처럼 똑같이 여섯 코를 줄이기 시작하겠습니다. 제가 이렇게 이제 뒷부분에, 뒷부분을 이게 뜨는데 여기는 한 코 줄였습니다. 그 다음에 여기는 이제 여기가 제가 이게 마지막 코라고 그랬습니다. 마지막 코, 뒷판의 마지막 코, 이런, 이런 뒷판의 마지막 코라고 그랬으니까 뒷판의 마지막 코에 제가 이제 다달았습니다. 마지막 코에 다달았습니다. 뒷판에 이게 마지막 코, 한 코, 두 코 남겨놨어요. 제가 두 코를 남겨놓고 이걸 빼버리겠습니다. 예, 빼버리고 두 코에서 줄여야 되니까 이걸 빼버리겠습니다. 이거, 이거, 이거. 죄송합니다. 이거를 두 코를 이렇게 하나, 둘 코를 이렇게 줄이고 줄이고 두 코 줄이고 그 다음에 뒤로 돌아서 바로 또 여기서도 또 한 코를 줄여야 됩니다. 이거는 길게 뜨기라 여기서 한 코 줄였으면 이 뒤로 돌아서서도 바로 줄여야 됩니다. 여기서도 마찬가지로 또 줄여야 합니다. 여기서도 마찬-, 마찬가지로 여기서도 이거를 줄여야 합니다.
네, 이렇게 하고 또 한 코 빼고 이렇게, 그리고 두 코를 이렇게 빼서 한 번 잡아당기고 그 한 코고 이렇게 빼고 이제 그런 식으로 계속 여기도 아까 앞부분에서 여기를 몇 코 뺀다 그러면 여섯 코 뺀다고 그랬습니다. 여기서 뒷부분은 여기는 여덟 코 빼고 제가 아까 적어 놓은 게 어디로 갔냐면은 여기 있네. 여기 뒷코는 여섯 코 뺀다고 그랬어요. 이게 원피스에서는 뒤를 다섯 코 빼서 이게 이제 가디건은 여섯 코를 빼겠습니다. 조금 편안하게 이렇게 빼겠습니다. 여섯 코를 지금 이제 두 코 뺐으니까 이런 식으로 계속 떠나가서 여기서도 여섯 코 빼고 여기서도 여섯 코 빼고 그렇게 계속 뜨겠습니다. 제가 뒷부분을 이렇게 한 코, 두 코, 셋, 넷, 다섯, 여섯 코, 여섯 코를 뺐습니다. 이쪽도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코를 뺐습니다. 지금은 이제 계속 코를 안 빼고 계속 떠나가서 제가 이거 열아홉 단을 뜬다고 그랬습니다. 요 위에 세 단 뜰 거를 남겨놓고 그 부분까지 제가 일단 뜨겠습니다.